제가 괜찮지, TV.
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천사님과 같이 하는 건축방송 4편 시작합니다. 이번에는 이제 맨 위에를 할 건데요. 이제 보시면 지금 이쪽에 작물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위에는 이제 작물들 키울 건데, 이제 작물을 이제 하면 여러 이제 다 뭐라 하시잖아요. 그쵸? 건물 지으면 이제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이러면 안 되잖아요 하시면서 맨 위에다 이제 안 할 때가 있는데, 그냥 이렇게 한 8블럭인가 9블럭씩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이제 이 위에서도 먹을 수는 있고 이 겉에서도 먹을 수도 있고 하게요. 그 다음에 이 얼음 깨도 되나? 안 되구나, 이 얼음. 잠깐만요. 자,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이제 밀하고 지금 사탕 탕수슬 하고 있으니 이쪽에 이렇게 하고
네, TV는 조그맣게 만들고요.
이쪽에도 똑같이 하고, 그리고 탕, 예, 어디 그 다음에 점차 이쪽들은 이제 보니까 개수가 하나 부족해서 채우고,
우와, 이게 아까
그 다음에
왜 그렇게 많이 받았어요? 안 주세요, 그거?
똑같이 이쪽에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엔더스톤 이쪽에는 이제 엔더월드에서 자라는 거 있죠? 전사님 아세요?
왜요?
코러스 식물.
어? 마그마 크림이랑 천둥 생겼는데요?
네.
마그마 큐브 만드는 거고. 왜 프리즈마린은 안 들어요? 프리즈마린. 이건 되나? 이거 다 되나? 점프가 안 돼. 네더에서 된, 아니네. 그거! 그거 된다.
자, 이렇게 하고,
설탕도 들어가지 않아요?
그럴걸요?
여기다 설탕 넣으면, 설탕은 흰색이잖아요.
네.
금덩어리는 안 들어가요.
금덩어리 들어가나? 모르겠어요.
여기다가 PK바를 넣으면 점프가 맞을 거예요. 아, 안 들어가네? 이렇게 묻어야 되나? 여기다 화약만 만들고 블레이드 거리? 아니, 여기다가 40개 있네요. 여기다가
이렇게 하고 이쪽은 수박씨. 이제 이쪽은 수박씨.
유명한
자, 그러면 저는 이대로 자, 이제 인벤 클리어하고
오, 더 만들린다. 발효된 거미의 눈을 넣으면 야간 투시가 되나?
독포션 아니에요?
그런가? 투척용이 그거 화약이겠지?
투척용, 네. 자, 3층, 2층, 1층 다 꾸몄습니다.
두 배가 뭐죠? 두 배가 발광석인가?
두 배가 redstone일 거예요.
레드스톤도 들어가?
네. 자, 이제 천사님 집을 구매해볼게요. 천사님 다 하셨네요?
다 안 했는데?
겉에는 다 했잖아요.
아, 대충 다 했다. 집 부신 거 아니지?
네, 아니에요.
마약 포션이 만들어졌다.
이거 의자가 너무 큰데. 소파가.
그거 좋은데? 있네, 내가 만든. 아직도 완성 안 했어. 그거 이자 그건데? 얘가 1층이고 여기가 2층인데? 1층, 2층인데? 1층, 2층 의자인데?
아, 여기 1층에서 이제 이거 너무 가깝지 않아요? TV 보기? 창고.
시간이 더 길어졌고, 이제 여기다가 화약을 넣으면은,
창고에 아무것도 없네. 밑에 플리즈 그걸로 다 까셨고요. 전부 다 이제 그거네요. 그 다음에 출입 금지.
뭐야, 아무것도 없는데 왜 출입금지야?
누가 출입금지 들어가래. 곡괭이 완성됐다.
이번에 새로 가는 위더다.
뭐야?
나약의 포션.
이거 오래 가는 거 어떻게 만들지? 화약 한 번 더 해야 되나?
오래 가는 거요? 몰라요.
화약 한 번 더. 아닌데, 이거 아니야. 안 되네.
속도 저하의 포션. 그 다음에
아, 맛있다.
아, 저거 마시는 모션도 되구나. 그거 한번 사과 같은 거 드셔보세요.
사과? 방금 사과?
예.
안 먹어져.
응?
아, 뭐해?
유디 깬다 이놈아. 나가야지.
물을 마시고 기운을 차림. 여기다 유리빵을 더 몇 개였구나. 카인님, 혹시 황금 당근으로도 포션 만들 수 있어요?
모르겠어요.
물고기로는 안 되겠죠? 그거 빼고.
열심히 포션을 만들고 있는 천사님 뒤에요.
색깔로 들어가나?
천사님 뒤에요. 좀 있으면 당신의 집 뒤에 위더가 스폰될 것입니다.
아, Wither spawn하지 마. 아, 이거 파괴되잖아, 그러면은.
너, 어야. 그 흑요석인가?
내가 카인네 집에다가 그거 엔더 드래곤 소환하러 간다.
맞죠? 이거 흑요석 아니구나. 콘크리트구나.
엔더 드래곤 소환하길 바래?
기다려, 내가 엔더 드래곤 소환하러 간다.
지금 말기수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이거 소환 되려나? 안 된다.
낙하. 여기다 철골렘 만들어 놓을까?
저기요.
오.
어디 있어? 아, 니네 집에 있구나. 똑똑. 똑똑.
없어.
똑똑.
없어.
똑똑.
뭐야?
안녕하세요? 당신이 용부의 길을 데리러 왔습니다. 가셔야겠군요. 지금이라도 할 말 없으신가요?
점점점.
할 말 없으신가요? 남기실 말 없으신가요?
뭐야, 얘?
얘 모여가지고 안 죽는군요.
누가 날 때리는데 기분 탓인가?
<clears throat> 이제 당신은 안 보일 겁니다. 다른 사람 눈에는 말이죠. 드래곤 머리 낄까? 드래곤 머리 대두.
우유 꿀꺽.
하늘 높이에서 게임 모드 0 하고
뭐지? 뭔가 좋은 것 같은데 기분이 탓인가?
천사님 지붕의 아이템들.
치워라. 안 치우면 죽인다.
됐어. 자, 다시 게임 모드 1 하고 사신의 남 먹고. 뭐야, 날개는 이미 장착돼 있는데? 난다요. 어? 잠깐만요. 뭐지? 한순간에 렉이 한순간에 뭔가 화면이 까매졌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응? 아이템이 생기지가 않네. 쳇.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만들려면 진짜 짜증나네.
한번 저 안으로 통과해봐. 어? 시간 over. 그럼 여기까지. 그럼 안녕.